어디가?
그리니치천문대.
그리니치천문대.
밑빵.
맛있어.
응. 옥스포드.
옥스포드.
가슴을 열어제쳐라.
<laughs> 우. 하나, 둘, 셋, 찰칵.
제가,
하나, 둘, 셋, 찰칵.
제가,
하나, 둘, 셋, 찰칵.
제가.
끝. 끝.
<laughs>
하나, 둘, 셋, 찰칵. 음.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음.
아, 살살 해야 돼. 우리 춤추자 하나만.
그래.
무슨 춤 출래?
자, 시작.
아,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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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 짝짝. 바라바라바라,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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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짝, 쿵짝짝, 쿵짝짝.
오빠 이거 알아? 다 같이 노는 거?
뭔데? 몰라.
아! 아! 자, 이제 어디 가신다고요?
타워브릿지 갔다가 그 다음에 킹스크로스역 갔다가 이제 히드로 공항 가면 끝입니다요.
네. 네. 슬퍼요.
음.
여기 너무 예뻐요.
음. 음.
응. 윤희가 좋아하는 공원.
음.
가자. 음. <laughs> 음.
이니 이마. 음.
아야.
<laughs> 수염이 찔렸구만.
역시 자네야.
역시 자네야.
현이가 되어주면 얼마나 참 좋을까.
카메라 셔틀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명현이는 그녀의 카메라 셔틀을 하고 있네요.
일단 애초에, 애초에 일단 카메라 잡는 손 모양부터 잘 틀려 먹었어요.
애초라는 건 없었어요.
이렇게 잡아야죠. 이렇게 잡으면 당연히 불편하죠. 자, 다시 잡아봐요. 그럼요. 그렇게 버튼 눌러야죠. 왜냐면 카메라가 여기 있잖아요.
음.
그죠? 헉, 오!
오.
고사리들. 이것 봐. 고사리. I love 고사리.
고사 지내는 고사리.
고사리 밑에 씨앗이 없군.
응.
완전 삼 년 브이로그잖아?
내가 도와줄게. 힘들어하는 것 같아. 이렇게 가면 어디로 가는 거야?
일로, 일로 내려가면 어디로 가는데?
일, 일단
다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느낌이 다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뭔가 뚫려있는데 여기로 들어가 볼까? 어, 절로 올라가면 된다.
어, 그렇네.
벌금형에 처하는 거 아이가? 여기도 너무 예쁘다.
그럴 수 있겠다. 근데 벌금형에 처하는 거면 문을 닫아놨겠지?
그렇겠지?
그럼. 오, 예쁘다.
예쁘다. 철썩 붙었어. 안 돼. 이러고 다녀고요.
그래.
어, 없어졌다.
<laughs>
<laughs> 저 사람은 누구죠?
어, 제임스 오.
거짓말쟁이. 어, 맞네.
맞다리. <laughs> 맞다리. 오.
영국 전경.
안개로 가득 차 있는 런던이다.
제임스 울프.
응. 동글.
가, 가. 저기는 뭔가 하늘을 향해 뚫려 있군.
응.
저기 열리나 보다, 그지?
열리는 것 같은데? 이게 약간 진짜 리얼 천문대인 것 같다.
그지? 어, 어.
저 정도 사이즈의 망원경 보면은 천 배에서 만 배 정도?
응. 어, 근데 진짜 크다.
응.
저게 쫙 하고 열리는 건가 보다.
응.
너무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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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기는 카페인데.
음.
예쁘다. 뭐 하는 카페일까? 원래 다 실패했었어?
그럼 그 시장에서 저쪽인가?
왜? Emergency only인데?
아, 그렇네.
Keep clear. 와! 귀여워. 카페.
어.
오, 따뜻해.
어. 줄.
그러게.
돌아라 생캔. <laughs> 그래. 하나, 둘, 셋.
내려온다.
공주님 기대해줘요.
쉽지 않은데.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꺼, 꺼. 오,
우와.
여기도 진짜 명소긴 명소다. 사람들이 많네.
그러게, 진짜 명소네. 맞네, 사람들도 많네.
아, 이니야 우리가 타워 브릿지를 지나가다니?
왕왕.
왕왕. 타워 브릿지 지나가본 사람 몇 명이나 있겠노?
왕왕. 그러게.
이 사람들 제외하고. <laughs>
London Ultra Low Emission Zone en route.
오, 여기서 사진 엄청 찍는구나. 이게 이게 멋있긴 하네. 타워처럼 해가지고 잘 만들었다.
그러게, 엄청 멋있다.
약간 사람들 일부러 느리게 가는 것도 있어 지금.
음, 맞네.
구경하면서 가려고. 잘 만들었다.
응.
타워 브릿지도 그게 있드나? 그,
지금 여기 옆에 보이는 이 하늘색 이거 경도 엄청 유명해.
응. 아, 포인트가.
응.
오.
타워 오브 런던. 진짜 요새 같지 않아?
응. 괜히 타워가 아니네.
음, 여유롭게 볼 수 있어서?
응.
응, 그런 것 같아.
이렇게 천천히 가도 누가 빵빵 안 한다 해요.
맞아, 맞아.
어? 갑자기 왜 칠십으로 바뀌었지? 이상하대.
갑자기 칠십으로 왜 바뀌어? 달리라는 거야?
칠십, 그러니까 이제 이십으로 가야겠다. 이거 오른 거 같다.
야, 오류다.
어, 이십인데.
응. 뿌이.
이 카메라가 너무 많다.
응, 천천히 해.
이 보이나? 저 노란 색깔 저런 게 다 카메라다.
어, 어. 어.
근데 문 닫혀 있지?
어.
어.
오.
여긴 카메라가 저렇게 돼 있다.
어. 무시무시하네, 진짜.
이 확대해 보면은 우측으로 살짝 더 눌러.
응.
여기 여섯 명이라고 돼 있지. 여기 여섯 명. 왼쪽 거는 봐봐.
음.
여긴 세 명이라고 돼 있다. 다섯 명인가?
음, 맞네.
세 명인가? 삼인지 온지 모르겠는데.
삼인 것 같은데?
맞아? 그런 식으로 다 나와 있대.
음.
세인트폴 성당이 좋은가 본데.
와.
와, 저기서 결혼한 사람들도 많다는데.
왜, 진짜?
어, 부자들. 진짜 찐 부자들.
오.
와, 어마어마하네.
와, 이게 성당이야?
와, 어,
진짜 지금 성당도 이렇게 지으면은 그 공금 횡령 비리로 욕먹겠다.
미쳤다. <laughs>
진짜.
와,
오, 나이스. 럭키 비키잖아.
어, 완전 럭키 비키잖아.
오.
와, 진짜 크다.
와.
와. 내가?
어, 파도솔레 라미시. 시미라레 솔도파 파도솔레 라미시. 이거 몰라?
몰라.
나 연희 거 외우지. 나 내가 외웠었는데 그때. 연희는 기억에서 잊었구나.
뭐, 뭐였지? 기억이 안 나.
시미라레 솔도파 파도솔레 라미시. 파도 치는 라미시.
뭐지?
그게 무슨 단조 장조 뭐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
단조장조가
어.
야, 무슨 공부하면서 그랬대?
단조를 장조로 바꾸는 뭐 그런 게 있었는데.
에? 그게 도대체 뭐야? 아, 시미라레 솔도파.
파도 치는 라미시.
약간 국어였나?
어?
국어.
국어? 나 우회전할 수 있을까 했냐?
응.
못하겠는데?
Zone en route.
안전한 길로 바꿔주지. 어, 여기 완전.
여기 완전 그냥 다 뭔가 다 뭔가 난리 났노.
어. <laughs> 뭐야?
도코카라 사비사노 고.
어, 그래. 베텔기우스 좋지.
응. 오이 오이 버티라고. 아니, 천떼기잖아.
버티지, 미끄러우니까. 한 요 정도, 요 정도 돼야 버티지, 아니야.
아니, 무르티슈가 어디 갔지?
현이가 아까 버렸다.
왜 버려?
여기, 여기, 여기. 어, 뭐, 아까는 쓰레기통 쏟아면서.
아니, 물티슈 왜 버리냐고. 쓰레기통으로 쓰는 거는 찬성인데. 아, 요아이장. 이도 예쁘다. 근데 약간 이제 연말 느낌 다 날라갔네?
이제 새해 느낌인가, 나?
그런가 보다.
엄마.
아, 이거 진짜 한 번만 먹어봐. 진짜 맛있어.
아, 그래?
조금만 먹어봐도 돼.
음, 미쳤다리.
응. 우회전 신호가 없어?
음,
어, 섰다.
음.
사람, 사람.
오이, 오이, 역주행 아니냐고.
응, 나 고정 진짜 잘했다.
오,
핑크색이다.
음, 핑크.
응. 근데 오빠는 휴대, 오빠 휴대폰은 왜 이렇게 사진 안 찍어?
현이?
응.
현이 인간이 찍는다고 바쁘지?
오빠 앨범에 내, 내 사진 있어?
음,
헐. 와, 네일샵이다, 저거.
맞네.
세레니티. 응. 얼마나 비쌀까?
음, 현이 노래 하나 들어도 되냐?
무슨 노래 들을래?
음, 뭐 들을래?
이 노래도 좋아. 루시라는 밴드가 있는데,
음. 아, 그거 알가? 루시 그, 아니 근데 진짜 이런, 거- 이런 노래 있지 않나?
몰라?
옛날에 한번 봤던 것 같은데.
에, 진짜?
어, 그, 진짜 한국인 정서를 반영한 제목이어가지고 기억이 남는다.
나 몰라.
아니 근데 진짜. <laughs>
이따, 이따 한번 들어보자. 근데 이십으로 달리니까 처음엔 좀 답답했거든?
음,
근데 약간 마음이 편하다.
음,
박물관은 못 갔네. 어때? 박물관 가는 것보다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좋은 것 같아?
음. 사실 현이는 뭐 박물관, 미술관에 그렇게 큰 그걸 못 느낀다리.
음,
그래서 현이랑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맛있는 거 먹고 사진 찍고 하는 게 훨씬 낫지.
음, 다행이다. 난 볼 만큼 다 봤다.
맞나?
<laughs> 좋겠다고?
좋겠다. 어?
음, 광고 고르면 꼭 봐야 되는데, 오빠가.
음,
꼭 그 별이 빛나는 밤 아니더라도.
음, 맞다리.
진짜 살아 움직이는 것 같아.
그래. 그런 미술관에서 그 이제 페인팅되어 있는 그림이나 이런 것들 사는 건 이쁠 것 같은데.
응, 맞아, 맞아. 나는 그래서 그런 건 사.
스톱? 응. 나도 그런 건 살 것 같은데.
근데 약간, 응, 스톤헨지 그거는 사실 그냥 그래픽이잖아.
맞아.
그래서 오빠가 마음에 들면은 사는 게 맞긴 한데, 어.
조금 애매해. 연이 와인 넣어놨나? 캐리어에.
오빠, 어, 내 캐리어에 넣어놨는데,
아, 잘해놨다.
오빠, 어차피, 왜냐면 인당 두 병밖에 못 들고 가잖아.
어.
갈 때 무슨 술 하나 사갈까?
아, 갈 때?
응.
아니, 아니, 뭐. 술 뭐 사갈 게 있겠나. 나중에 내가 돌아갈 때 사야지.
두 병밖에 못 산디.
두 병이면 충분하다. 집에서 먹을 것도 아니고.
집에서 먹을 거 아니야?
아, 회사 사람들이랑 먹겠지.
왜?
뭐, 출장 갔다가 오면은 두 병 사오는 게 우리의 룰이니까.
응. 아, 진짜?
어,
우리 먹을 것도 사면 좋을 텐데.
어, 뭐, 연이 뭐 먹고 싶은데? 그때 그, 핸드릭스 진 그 집에 있잖아. 그때 사가지고 남은 거.
그 반통 남았다?
어, 연이가 홀짝홀짝 마셨지.
응. 그때 좀 힘들었어. 그, 나보고 그만두라 했을 때.
아, 그때 홀짝홀짝 마셨어? 어, 여기 킹스크로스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조금 더 가면 될 맞겠지 뭐.
아, 맞네. 킹스크로스 맞네. 연이 영상 찍고 있나?
응.
응. 욜루에서 가면은
다 버리세요.
어, 보자. 어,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sir. 얼마야?
이십 파운드.
에인가?
<laughs> 그렇네.
우리 오빠.
슬리데린.
슬리데린?
슬리데린.
맞네.
어?
비싸다.
아, 오십오 파운드고 육십 달러라는 뜻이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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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맞다, 니.
비싸다, 이거.
응.
이거 그거 이상한 맛이 나는 사탕 아니야?
어, 코딱지 맛.
이 얘기.
와, 지팡이 존.
나무 색칠한 거네.
이 나무야?
어.
드레이코 말포이. <gasps> 볼드모트. 약간,
잘 만들었긴 했어.
약간 이렇게 잡잖아, 얘. 약간, 아, 이렇게.
어.
이렇게 잡잖아.
맞지?
알지? 뱅글 돌려. 뱅글.
퀴디치.
와, 이거 예쁘다.
옆에서 말씀.
얘로는 잘 안 찍히네.
가다 주유소 있으면은 좀 들러야 되는데.
또?
아니, 아까 그 주...
지금부터 애플망고를 뜯어먹겠습니다. 닦습니다. 근데 너무 더러워서 못 볼 것 같아. <laughs> 이건 껍질 안 까지나?
글쎄.
제가 일단 잘 처리해보겠습니다. 맥가이버 칼은 코털 가위가 아니야? <laughs>
코털 가위. 현이를 무조코토 보보보의 지옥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줬다, 리연이가.
무조건 풀 그거만 조조조잖아.
무조코털 보보볼. 현이 그 현이 원래 기존에 끼던 반지는 연이가 까르띠에 그거 잘 넣어놨지. 그건 내가 들고 있으니까 나중에 갖고 갈 때 챙겨가.
나 기억 잘 안 나는데. 그거 넣어놨다, 오빠가. 그 상자를 다시 열지 않았고.
응.
생각보다 노래가 막 그렇지 않네. 근데 좀 약간 진짜 영국 온 느낌 난다 아니야?
응.
이 노래 들으니까. 노래 더 키우면 안 돼?
응.
잘 안 들린다 아니야? 고마워. 노래가 다 끝났어.
여기 지금 구간 단속 구간이어가지고 심지어 삼십으로 구간 단속하고 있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다.
차라리 이게 낫다, 오빠. 어제 갇혀봤잖아.
옥스포드에서 갇힌 썰 풀어줘야 돼.
그걸 찍었어야 됐는데.
유튜브 각을 놓쳤구나.
그러니까.
어, 먹어보면 진짜 놀랄걸. 너무 맛있어서.
아, 그럼 당연히 너무 맛있는 거 알지. 근데 차에서 과즙, 과즙이 이렇게 뚝뚝 떨어지니까.
아니, 과즙 안 떨어진다. 내가 망고를 이렇게 뜯을 줄이야.
망고 그렇게 뜯어 먹는 거 아니야, 원래? 잘라, 깎아 먹는 거야?
아니야. 깎아 먹는 거지.
사과처럼?
그럼 약간 복숭아처럼 깎아 먹는 그런 느낌이긴 한데. 진짜 한 입 먹어봐. 지금 못 먹어.
지금 아니면 못 먹어?
아니, 오빠가 지금 못 먹네. 우와, 하트다.
응.
오빠, 내가 준비했어.
어.
카메라가 두 개면 좋은.
어? 글로 나가는 거 맞나? 일로 나가는 거 직진해야 될 것 같다. 사천으로 가야 돼. 큰일 날 뻔했다.
응. 언니 비행기 놓칠 뻔했다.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언니가 한번 먹어볼게.
응.
음, 음, 음.
딜리셔스야?
진짜 맛있어. 언니가 열심히 까는 거.
아유, 현이 이현이 보내고 나면은 또 운전지옥에 허덕여가지고 여섯 시간 운전 또 운전하겠구만.
미안한데 나는 비행기 열네 시간 타야 되거든?
네. 근데 현이,
거기다가 내리고 바로 또 대구 가야 돼가지고.
어, 그 대구 가는 거는 기차 잡아놨나요, 연이야?
아씨, 그거 잡아놔야 돼.
그거 잡아야겠네. 짜잔, 연희의 일요일이 사라졌습니다.
있었는데 뿅! 없어졌어요. 제가 여기서 없어져 볼게요. 뿅! 다시 나타나 볼게요. 안 나타나.
그녀는 어디로 가버린 것일까?
맛있었는데.
응.
진짜 이렇게.
놀라운 사실은 일주일 만에 다시 돌아왔다는 사실이다. <laughs>
아니지. 이십구 일 일요일은 다시 나오지.
아니, 일요일 얘기한 건데, 아니.
다른 일요일이잖아.
아, 그럼.
<laughs> 왜 찡그려? 뭔가 몹시 마음에 안 드나 본데?
장난을 받아주지 않아서 마음에 안 드는 영현이었다.
아, 그래, 알겠어. 짜잔, 이만큼이나, 이만큼이나 아깝다. 한 입 팔 쳐. 지금 한 입 못 쳐?
지금은 조금 힘든겨.
오, 포르쉐 처음 본다, 여기서.
홀씨.
응. 포르쉐.
보자. 오.
진짜 맛있지?
음. 와, 이걸로 망고빙수 만들면 맛이 없을 수가 없네.
애플 망고.
음, 맛있네.
응. 그래서 오빠 거기, 어.
일반 망고보다 훨씬 쫄깃쫄깃하고 맛있네.
응, 그냥 그, 저 뭐, 꿀 맺힌 거 봤지? 그걸로 사야 돼, 알겠지?
음, 음,
오빠 먹어, 먹어.
음, 먹어.
오빠 지금 빨간불일 때 먹어.
아, 연이 힘들게 갔는데 연이 많이 먹어야지.
아니, 내가 또 까면 되니까 오빠 빨리 먹어.
아니, 현이는 또 이거 사 먹으면 된다. 현이 못 먹잖아, 지금 안 먹으면.
지금 빨리 먹어. 윤희 다 못 먹어. 윤희가 옆에서 들어줄 수 있을 때 먹어. <laughs> 맛있지?
음,
진짜 맛있지? <laughs>
찐사랑을 느끼고 있다, 현이야.
아, 진짜? <laughs> 맛있다니까. 한국에서 먹는 거랑 다르지?
음,
오빠도 그 마트 가면은 이렇게 약간 빨갛게, 빨갛게 익은 건데, 꼭, 꼭, 꼭지, 사과 꼭지처럼 꼭지에 꿀, 꿀 달려있는 거 무조건 사야 돼.
음,
안 그러면 맛없어. 응, 그 돈 버리는 거야, 그거.
음. 꼭지 쪽에 꿀 달려 있는 거?
어.
음,
윤희가 사진 찍었거든?
음.
보내줄게. 하얀색 꿀이 있어. 별일 한 보람이 있네.
고맙다요.
왜?
덕분에 맛있게 먹었다.
그지? 맛있지? 망고도 근데 이렇게 약간 아보카도처럼 이렇게 떨어지네.
Let it be.
Let it be. 조심 조심.
Let it be.
이해해줘.
잠시만.
응.
음, 이,
어, 어, 어.